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오늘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뉴질랜드는 지금 요즘 또 확진자들이 계속 나와서 좀 불안한 가운데, 또 국경도 다시 막고 3주간 어떻게 될까요? 예, 정말 날마다 새로운 뭔가가 변해가는, 인생은 그 송모 가수가 얘기했던 인생은 생방송이라는 그런 제목이 생각날 정도로 참 요즘 참 스펙타클하네요. 혼자서 뭐 주변은 스펙타클하지 않은데 혼자서만 스펙타클하네. 예. 여러분 그거 아세요? 노루가 가는 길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노루가 가는 길을? 노르웨이. 자, 하여튼. <laughs> 자, 오늘 주제는 뉴질랜드 유학시 사립학교를 가야 되나 공립학교를 가야 되나, 예. 고민이 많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참 이런 정보를 주다니, 이건 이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아이디어를 줘가지고 카톡하다 소재가 없다니까 이거 한번 비교해 달라고 하죠. 이건 정말 좋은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또 오늘 또 하루 이렇게 또 때우고 지나가는 그런 또 아이러니한 또 일이 벌어지고 있네요. 예. 자, 제가 20년간 크라이처치에서만 뉴욕, 제가 이제 말씀드린 모든 게 다 크라이처치 기준입니다. 크라이처치에 20년간 유학을 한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마음대로 하셔라. 죄송합니다. 예. 하지만 뭐 정보는 유익하죠. 정말 유익한 것 같아. 예. 이유는 뭐냐면, 사립학교 같은 경우는 한 18명, 많게는 24명 정도 됩니다. 한 클래스에. 그리고 공립학교는 한 24명에서 28명 정도 한 클래스에 되는데, 이게 인원 가지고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하긴 그렇고요. 제가 볼 땐 그래요. 그 사립학교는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좀 인맥을 만들어 주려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가 나와서, 그리고 여기도 자신들이 돈 벌어서 애들 사립학교 보내는 게 보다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돈으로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돈 벌기 쉽지 않아요. 여기도. 예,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대학 진학률이 적습니다. 잘 생각하세요. 대학 좋은 사립학교 갔다고 애들이 좋은 대학을 가냐, 전혀 그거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런 학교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대학 진학률을 보시면 알아요. 되게 높지 않습니다. 전혀. 우리나라는 정말 대학 많이 가는데 여기는 대학 많이 안 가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옛날에 그 한국의 그 제주도 자동차박물관 일을 한 제가 오래 하면서 여기서 클래식카, 그러니까 그때 당시 제가 이제 뉴질랜드에 좀 웬만한 부자들 다 만난 거예요. 클래식카 만지는 사람들은 다 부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자들을 많이 만나다가 중간 이제 그 크라이처치의 쿠쿠람 현대, 그러니까 현대자동차인데 우리는 뭐 현대자동차 강서지점, 뭐 강남지점, 여기는 그게 아니라 자기 이름을 갖다 붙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쿠쿠람이라는 사람의 현대를 하기 때문에 현대 쿠쿠람, 쿠쿠람 현대라고 합니다. 쿠쿠람 닛산. 그 어느 날 이제 제가 만났는데 클래식카를 사느라고 만났는데 그 스터드베커라고 제주 자동차 박물관 가면은 앞에 미사일 같은 거 달린 차 있어요. 은색 차량. 제가 사진을 한번 올릴 수 있으면 올려드릴게요. 근데 그 차량을 샀는데 그게 바로 그 쿠쿠람이라는 사람들이 산 거여서 쿠쿠람 이름을 딱 봐도 어?
쿠쿠람? 그래서 너 쿠쿠람 너 씨, 그 현대 네 거야? 그랬더니 아, 자기 건데 자기 큰아들을 줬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너 닛산 쿠쿠람도 그랬더니 그건 작은 아들. 야, 그러니까 여기는 대대로 부자가 많아요. 그러니까 학벌이 필요 없는 애들 많아요. 그래서 아들을 소개시켜주더라고. 현대자동차 같이 한번 좀 해보라고. 한국에서 왔다니까. 그래서 닛산보다는 현대가 한국이니까 소개시켜줘서 만났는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때 좀 혈기왕성할 때니까 뭔가 좀 해보려고 그 아들을 좀 많이 만나서 얘기했던 적이 있었어요. 뭘 만들어가지고. 어느 날 가니까 아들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이 있더라고. 그 아들이라고 소개시켜줘가지고 아주 인사도 하니까 걔 보고 이제 물어봤더니 어디 갔냐고 물어보는 와중에, 야, 그럼 제 아들이 알지 않아? 직원들 보더니 직원들이 쟤 모를걸? 그런 거야. 물어보니까 몰라. 그러니까 여기는 아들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뭐 진짜 자기 밑에 놓고 이렇게 가리키는 게 아니라 바닥 청소부터 시킵니다. 진짜로. 정말 허드렛 일부터 시켜서 끌어올려서 나중엔 주겠지, 아들한테. 하지만 일 시키는 거는 정말 그런 식이에요. 제가 볼 때, 야, 이거는 우리나라처럼 전 그래요. 우리나라가 대학을 가가지고 빨리 고도 성장한 건 저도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쯤 시대에서는 제가 볼 때 외국 유학도 인맥을 만들어 보내는 거지, 굳이 얘가 여기서 좋은 대학 나가지고 대학으로 성공하겠다? 그렇게 치면 뭐 우리나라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 뭐 정계건 다 휩쓸어야 되는데 그렇지만은 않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냥 경험, 좋은 경험을 만들어준다는 생각에서 좋은 거지, 유학 와서 좋은 학교를, 뭐 좋은 학교 보내야 되겠죠. 하지만 사립학교를 꼭 보내야 된다? 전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거는 뭐냐면, 영어가 안 되면 또 사립학교가 비싸요. 한 더블 차지 정도 돼요. 일반 공립대학에, 공립학교에. 그러면 처음에 와서 영어도 모르는데 사립학교 읽다가 1년 보내면 좀 돈도 아까운 경우, 뭐 돈이야 뭐 많으신 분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돈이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권하는 거는 영어가 안 될 때는 무조건 공립학교를 일단 1년을 가라. 그러고서 영어가 되면 그때 가서 이제 와서 보면서 아, 저게 좋은지 나쁜지를 소비자가 일단 우리가 소비자 입장에서 한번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 뭐가 더 나은데? 아, 뭐가 더 낫지 않은데? 라는 걸 판단해야지, 무작정 사립학교 간다고 해서 잘 된다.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일부 유학원들이 그냥 사립학교로만 몰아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압니다. 하지만 그거는 유학원들 얘기고, 본인들이 제가 볼 때는 좋은 고등학교 되게 많습니다. 대학률, 진학률도 좋은 고등학교도 많고요. 하기 때문에 저는 제 의견으로서는 처음 1년은 영어가 안 된다면 공립학교를 보내서 한번 이 친구가 어떻게 하는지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1년 동안 같이 계시면서 사립학교에 대한 스터디를 하고 그 이후에 선택하는 것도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저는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오늘 좀 유익한가요? 예. 뉴질랜드 민실장 항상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이나요? 예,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